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잔씩 즐기는 자바 코딩 레시피 한자코레입니다. 오늘은 생산성 두 배 up이라는 제목으로 무엇을 알아볼 것이냐? 바로 이클립스에서 자주 사용되는 단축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클립스 아이디이를 설치를 해봤는데요. 이 이클립스에서 코드 작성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많은 단축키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일곱 가지 정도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클립스 화면 켜두셨죠? 단축키는 실제 따라하셔야지 기억이 잘 됩니다. 같이 따라하시면서 공부해주세요. 새로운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클래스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name은 키 이렇게 할게요. 키. 이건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축키는 이름 바꾸기 단축키인데요. 많이 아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윈도우 기본 단축키랑 똑같거든요. 패키지나 아니면 이 클래스 이런 파일들에 아니면 패키지에 이름을 바꾸고 싶을 때는 클릭을 해서 refactor, rename 이렇게 해주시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축키가 있어요. 에프이예요. 에프이 한번 눌러주시면 아까 거랑 똑같은 화면이 뜨죠? 키 일 이렇게 바꿔볼까요? Finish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름이 바뀌었죠. 여기서 한 가지 보이시는 게 있나요? 이 이름을 바꿨는데 클래스 이름까지 바뀌었어요. 이게 클래스 이름이거든요. 이 클래스 이름과 이 자바 파일의 이름은 동일해야 돼요. 다르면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 바꾸면은 여기 거 만약에 지워보고 저장할게요. 그럼 뭐라 뭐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빨간 줄 그어졌죠? 갖다 놓으시면 the public type key must be defined in its own file. 이게 뭔 소리냐면은 요거랑 요거의 이름이 일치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예요. 일치하게 다시 바꿔주시면 오류가 없어집니다. 네, 여담이었고요. 이름 바꾸기 단축키 에프이 알아봤습니다. 써드릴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D가 있는데요. 컨트롤 D는 한 줄 삭제 단축키입니다. 컨트롤 D. 음, 줄 하나만 써볼게요. 만약에 이 줄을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은 컨트롤 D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뒤로 가기는 만국 공통어 컨트롤 G고요. 그 다음에는 코드 이동 알아보도록 할게요. Alt 더하기 화살표거든요. 화살표라는 거는 화살표라는 거는 이거 혹은 이거 말하는 거죠.
이 코드를 이동하고 싶어요. 그럼 Alt 눌러주시고 이렇게 화살표 눌러주시면 코드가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한 줄 주석 컨트롤 더하기 슬래시입니다. 주석이 뭐냐면요. 주석은 프로그램 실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인간을 위한 메모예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텐데요. 한 줄을, 이 한 줄을 주석으로 만들고 싶다. 프로그램 실행에 영향 주지 않는 메모로 만들고 싶다 하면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줄 앞에 슬래시 두 개를 쳐주시면 메모 처리가 되는데요. 주석 처리가 되는데요. 이게 초록색이면 주석이라는 뜻이에요. 이거를 간단하게 하시려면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없어지죠. 그 다음에는 음, 폰트 크기 키우기와 줄이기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컨트롤 더하기 더하기 혹은 빼기입니다. 지금 폰트 크기가 조금 작죠? 그럼 컨트롤 더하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커집니다. 다시 컨트롤 빼기 눌러주시면 작아지고요. 그 다음에는 자동 들여쓰기 알아볼까요? 들여쓰기 컨트롤 더하기 I예요. 소스 코드 작성하다 보면은 들여쓰기가 중요해지는데요. 이 안에 이것들이 있고 만약에 또 이 안에 뭔가 있어. 무슨 아무거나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있다고 쳐요. 이럴 때 이 클래스 키 원 요, 요거 안에 이게 있는 거고요. 또 이 안에도 뭔가 있을 수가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들여쓰기를 안 해주면은 가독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들여쓰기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탭 누르면 들여쓰기가 되고요. 다시 Shift 탭이나 백스페이스 눌러주시면 들여쓰기가 없어지는데요. 이 들여쓰기가 만약에 엉망으로 돼 있다고 해볼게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다 해볼게요. 이럴 때 이걸 한 번에 올바르게 맞춰주는 것은 바로 컨트롤 I예요. 여기 이렇게 범위 선택하고 컨트롤 I 눌러주시면 모든 들여쓰기가 올바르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는 정말 많이 쓰는 건데요. 행단위 복사 알아볼게요. 행단위 복사는 컨트롤 Alt 더하기 내려가는 화살표예요. 만약에 이 행을 통째로 복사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요. 컨트롤 Alt 화살표 내려가는 화살표 눌러주시면 이 행들이 복사가 됩니다. 지우는 거는 컨트롤 D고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가끔씩 이 컨트롤 Alt 내려가는 화살표 누르시면 화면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윈도우 기본 단축키가 그렇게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윈도우 기본 단축키랑 이클립스 단축키가 충돌하면 윈도우 기본 단축키가 우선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클립스 단축키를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바꾸냐? 여기 윈도우 Preferences Keys 여기다가 copy lines 쳐주세요. Copy lines. 여기 지금 단축키가 Control Alt Down, down은 내려가는 화살표 뜻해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이걸 내 맘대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여기 binding 요거를 지우시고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어, 저는 뭐 Control Alt S로 바꾸고 싶다면 Control Alt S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pply and Close. 그러면은 이제 Control Alt Down이 아니라 Control Alt S를 누르면은 행단위 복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도 이 슬라이드를 통해서 오늘 배운 단축키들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름 바꾸기 에프이 맞죠? 패키지나 클래스 등의 이름을 바꾸기 위해서는 에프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클래스 이름과 파일명 동일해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에프이는 윈도우 기본 단축키랑 똑같기 때문에 많이 기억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한 줄 삭제는 Control D, 어떤 한 줄을 통째로 삭제하고 싶다 하면 그 줄에 커서 갖다 놓고 Control D 눌러주시면 삭제가 되고요. 코드 이동은 Alt 플러스 up down 화살표고요. 어떤 코드를 줄을 통째로 이동하고 싶다 하면 Alt 더하기 위아래 화살표 눌러주시면 코드가 줄째로 이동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석은 인간을 위한 메모라고 했습니다. 프로그램 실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어떤 코드에서 한 줄을 주석으로 만들고 싶다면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주석이 된 줄을 주석 해제하고 싶다. 마찬가지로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줄 앞에 슬래시 두 번 쳐주시면 그게 주석이 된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폰트 크기 키우기 줄이기는 컨트롤 플러스 더하기 빼기고요. 자동 들여쓰기는 컨트롤 플러스 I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행단위 복사는 어떤 행을 통째로 복사하고 싶을 때는 Control Alt 내려가기 화살표 누르시면 되는데 이게 윈도우 기본 단축키랑 충돌을 해서 이 단축키를 눌렀을 때 화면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클립스에서 Window Preferences Keys 들어가셔서 이 단축키를 바꿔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일 장 끝까지 여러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